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극소동대요 정말 망절경계로다. 극대동서며 불견변편이라. 불견변표. 보지 말라는 거죠. 껍데기를 보지 말라는 거. 변, 갓변이죠. 표면할 때 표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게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삶에 취해 살잖아요. 그리고 또 매일매일의 삶을 살면 매일매일의 삶이 우리를 압도해요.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사랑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감각, 안이비 설신의가 색성향미촉법을 인연하면서, 근데 사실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근본 취지를 좀 하나 알아야 돼요. 그것은 뭐냐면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사랑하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뭐죠? 단여형과의 위성도업하며 모든 것들이 전부가 다 먹는 것도 도를 위해서 먹는 거예요, 사실은요. 보는 것, 이 삶 자체가 영혼을 갖는 행로란 말씀이에요. 사람 인생의 목적이 뭐냐? Purpose of life. 우리 삶의 어떤 목적이 뭐냐? 인생론 전집이니 뭐니 수도 없이 많은 현자들, 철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결국 우리가 불교적인 입장에서 본다면 우린 영원한 사랑과 자비의 실체, 지혜가 실체가 되게 한 끊임없는 분투 노력의 행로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과정에 지나지 않아요. 그렇다고 과정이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과정을 한순간 한순간 최선을 다해서 진리답게 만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먹는 것도 그러니까 먹는 것에 도가 있고요. 밥상에도 도가 있을 수 있고요. <clears throat> 눈, 귀, 코, 몸, 감각, 모든 그런 감각기관을 사용하고 활용하는데도 도가 다 있어요. 보는 것도 뭔가 아니 눈길, 손길 다 도잖아요. 발길, 길이 있어요, 다. 그러니까 무슨 먹는 것에도 즐거움이 있어요, 그죠? 보는 것에도 즐거움이 있고, 그 즐거움을 위한 그 즐거움 이면에는 뭐냐면 그 모든 것이 다 도를 향해 가는 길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돼요. 섹스, 관능 다 중요하고 좋습니다. 근데 그것도 뭔가 아니 영혼을 가는 행로의 과정이란 말이에요. 아름다운 영혼을 이 땅에 출현시켜서 또다시 나의 대를 이어서 영혼의 길을 가도록 이 지구, 우리가 사는 이 지구 환경, 우주에 이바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이라고.
가다 보면 여러 가지로 중요한 것이 뭐냐면 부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죠. 근데 그땐 대체로 뭔가 아니 현실에 팔려 있을 때고. 그럼 그땐 이른바 악마의 마음이 돼서 나의 이익을 쫓고 나의 욕망을 쫓고 나의 감각을 쫓고 이러다 보면 그건 틀림없이 고통. 왜냐하면 이 우주 법이 불이니까. 이 우주 자체가 법이 불이기 때문에 뭔가 그거에 응불한 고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그 다음 오늘 공부하는 게 유즉시무요. 네, 정말 중요하겠다. 유즉시무요. 정말 있는 게 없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참 이상하죠? 또 무즉시유야. 없는 게 있는 거야. 약불여차. 약불여차면 불필수수라. 이러한 도리가 아니라면 약불여차 이와 같지 않다면은 절대로 쫓아가지 말아라. 이런 얘기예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뭐냐면 우리가 신기루에다가 많이 비유하는데요. 신기루 정말 그렇습니다. 사막에 가면 저 신기루 아시죠? 그죠? <clears throat> 제가 그 전에 그쪽을 흘러가서 저 이스탄불 쪽을 거쳐서 유럽으로 들어간 적이 한 번 있었는데요. 뭐냐면은 그 아라비아 사람들은요, 정말 정말 뭐랄까요? 하늘의 복을 받아서 그런지 알라신의 복을 받아서 그런지 땅 밑에는 뭐죠? 땅 밑에는 너무나 기름이 많아요. 근데 표면에는 너무나 뭔가 아니 맨 사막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뭔가 아니 이렇게 캐러반 이른바 대상이라고 그러죠. 낙타에 싣고선 물물 교환을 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굉장히 척박하다고요. 사막을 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사막을 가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이게 태양이 어떻게 반사해가지고 멀리 있는 오아시스 있잖아요. 오아시스가 반사가 돼가지고 정말 보이는 거예요. 현장처럼 푸른 숲처럼. 근데 노련한 캐러반의 어떤 대상들의 리더들은 아 저거 없던 게 나타났다 이겁니다. 근데 사막을 가다 보면 목이 너무 마르잖아요. 미친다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잘못해 신기루는 뭔가 아니 사람을 유혹해서 끝장을 나게 만들죠. 그러니까 아라비아 로렌스에 보면 말씀이죠. 사막에 막 해골바가지 낙타의 뼈다구 아닙니다. 낙타를 몰고 가던 사람들의 인골들이 군데군데 막 흩어져 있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루는 우리를 <clears throat> 죽게 만들고 끝나게 만들잖아요. 왜냐하면 그걸 쫓아갔다가 다시 오면 뭐라? 다 문제가 생겨버려요. 길을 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갔다 오면 낙타가 싣는 물의 양이라거나 물건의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오버하게 되면 그냥 다 죽는 거죠.
그러니까 신기루라는 게 바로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사실 우리의 삶이라는 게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중요한 건 아까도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외줄 타는 거랑 똑같고 작두 타는 무녀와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을, 이 몸뚱아리를 정말 칼 들고 있는 사람 똑같아. 칼은 잘 쓰면 뭔고하니 대단히 중요한 문명이지만 잘못 쓰면 된다. 자기를 패가 망신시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 감각기관도 잘 쓰게 되면, 이걸 잘 통제하게 되면 정말 아름다운 돌을 닦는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잘못해버리면 골로 가버린다니까. 그러니까 한생 한생을 정말로 우리가 한순간 한순간을 신중하게 살아야 돼. 왜냐하면 정말로 가만히 봐봐요. <clears throat> 지난번에 미국 갔을 때 마찬가지인데 그 케이프 케네디에 내릴 때 빙 돌면 벌써 우뚝 서 있는 어마어마한 그런 110층짜리 쌍둥이 건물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돼요? 그냥 박아버리니까 뭐라? 한 방에 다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한 방에 없어져 버려요. 우리가 사는 이 문명 자체도 지금 <clears throat> 있는 것 같지만 신기루 같다고. 여러분이나 저나 다 신기루 같은 거예요. 수명이 뭐 70, 80년 건강에 대해 신경을 쓰고 뭐 하지만 어쨌든 물거품 같은 게 어때요? 옛날에 어렸을 때 보면 저 뭐죠? 비누방울 있죠? 휙 하면 비누방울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금방 나오자마자 뭐죠? 금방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비누방울처럼 금강에 유명한 게송 있잖아요. 여몽환포영 여러역전이라. 우리 인간이 뭐라? 인간의 삶이 꿈결과도 같고 포말, 물거품, 비누방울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 이제 비누방울 할 때 물방울이지만 물로 만드는 그래서 이른바 삼수변에 포자를 쓰는데 우리 몸 또한 고기 거품이야. 그래 고기 육달얼변에 포자를 쓴다고요. 세포. 고기 거품이란 말이에요. 고기 거품이라니까. <clears throat> 막을 다 제거하면 되죠. 공이 돼버리는 거니까. 근데 사람들은 그저 삶에 취해가지고 그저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사랑하고 이게 단주란데, 그거는 이른바 말하면 도를 위한 하나의 뭔고하니 방편처럼 이렇게 금생엔 인도 환생해서 이렇게 왔지만 금생에 또 잘못 살면 어디로 갈지 어떻게 될지, 좋게 살면 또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또 물어봐요. 아, 그럼 스님 부처가 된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부처가 된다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몸과 마음을 대해서 부처님 되자 그러죠. 성불합시다 그러잖아요. 그럼 부처가 다 됐습니다. 부처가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될 것 같아?
자, 중요한 걸 얘기하겠는데요. 부처가 된 다음에는, 자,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그 정말로 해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훌륭한 자리에 갔어요. 아, 내가 <clears throat> 공부를 해서 뭔가 많이 깨달았어요. 그럼 뭐죠? 너무나 어렵고 힘겨운 그런 상황에 있는 아프리카의 뭐죠? 그 토인들, 그들을 위해서 내가 뭔가 많은 어려운 사람 위해서 뭔가 도움을 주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겠다. 깨달은 자들은 저절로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알버트 슈바이처가 아프리카의 뭐 람바레네에 가가지고 흑인들을 그렇게 뭐라 병을 고쳐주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성불하게 되면, 우린 지금 중생이라고 하지만 깨닫지 못했어요. 깨닫고 오면 부처님도 도솔천에서 뭐라 중생제도하러 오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부처가 되고 나면요, 누가 가라 말라 하지 않아도 저절로 뭔가 아니 부처된 상태에서 무량 중생들을 제도하려고 지금도 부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무량 중생들을 제도하시기 위해서 너무도 바쁘신 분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데는 뭔가 아니 <clears throat> 이렇게 저렇게 몸을 놔두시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 정말로 지장보살님 같으신 분이 예전에 다 이른바 말하면 성불의 경계를 다 가신 분이에요. 그런데도 불어뭐라 지옥 중생들을 제도하시려고 <laughs> 지옥에 지금 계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은 지옥 가시는 거예요. 다른 종교에서는 뭐라고 말하는 거 아니? 죄를 져서 지옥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부처님은 자청해서 지옥 가시는 거예요. 자청해서 개미 몸을 씁니다. 왜냐? 개미들 제도하려고. 그 개미들 가운데도 왕개미가 있잖아요. 벌들도 또 뭐라 벌 제도하려고 또 벌들의 몸을 쓰시기도 하신다 이런 말씀. 그러니까 깨닫고 깨닫지 못한 것 차이지 <clears throat> 여러분 이렇게 육신의 몸을 쓰고 몸과 마음을 다해서 헌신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은 그만큼 마음에 부처님의 깨달음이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렇게 공부하고 계시지만 공부를 해서 내가 정말 뭔가 마음의 문이 열리고 깨달음의 문이 열리게 되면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도의 차이 있는 거죠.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말 무량 중생들 위해서 정말 나의 한 몸 던져야 되겠다. 깨달음의 정도가 다른 거예요. 부처님 세계를 체험하거나, 그러니까 아직 <clears throat> 그런 걸 우리는 무명이라 그러잖아요. 무명. 무명을 걷어내는 깨달음은 광명이니까 <clears throat> 잠깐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어떻게 돼요? 그 마음 가운데 주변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내가 뭔가 그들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케네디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죠? 나라가 당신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묻지 말고 네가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물어라. 보살의 마음에 보살의 마음. 보살의 마음을 닦고 그래야지 부처의 마음이. 그러니까 깨달음의 경지를 보면요, 몸과 마음을 다해서 육신통이 부족한 아라한들 말이죠. 무슨 벽지불이나 이런 게 있다니까요. 성문연각들이 있다고. 깨달음의 경계를 보면 부처님 깨달음의 이른바 신통력이 버금가요. 근데도 공덕이 있어야 되거든요. 정말 무량중생들을 뭐라? 내 몸처럼 사랑하고 내 외동아들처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눈에 보이는 건 유즉시무야. 있다가도 없어집니다. 한 방에 그냥 사라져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유즉시무고 무즉시유야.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뭐라 없다가도 새로 그냥 금방금방 생기면 또 그 다음에 또 금방 <laughs> 없어지고 그래. 이 지구란 별도 마찬가지고 이 태양계 우주도 마찬가지야. 다 블랙홀이야, 블랙홀. 다 빨아들여. 그러니까 우주에 블랙홀이 얼마나 많겠어? 큰 블랙홀은 뭐 어마어마한 게 있답니다. 과거에 이제 그런 자리는 뭐라? 완전히 뭔가 아니 은하계 우주 같은 게 터져버린 거지. 은하계 우주가 정말 헤라클레스 성단 그 천문도가 있습니다. 천체물리학에 쓴 그 성단에 있는 어디 보면은 완전 어마어마한 블랙홀이 있는 거야. <clears throat> 과거의 은하계 우주가 없어 터져버린 거지. 다시 또 지금 생겨나고 있고 조그만 블랙홀도 있을 수 있고. <clears throat> 왜냐하면 다 타버리면 된다. 그 기준이 있어서요. 목성 같은 별은 뭐라 그래요? 목성 같은 별은 이게 뭔가 아니 별, 태양이 되담한 별이래. 그 밀도가 있어가지고 태양의 질량이 뭐 1.3가 해가지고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거보다 넘어가면 이제 활활 타오르는 불이 돼버리는 거고, 그보다 안 되면 그냥 지구 같은 별이 돼버리고 말아요. <clears throat> 근데 지구 같은 별도 <clears throat> 세월이 자꾸만 지나면 어떻게 돼요? 지구 속 안엔 지금 뭐라? 껍데기는 뭐예요? 껍데기는 이게 뭐지? 껍데기는 지금 딱딱한 그런 지각 같지만 그 속에는 뭐라? 불덩어리가 지금 뭐 활활 타오르고 있다니까. 마그마 용암이 막 타오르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언젠가 이 껍데기도 60km 정도밖에 안 되니까 6,000km에 60km니까 한 뭐 100분의 1밖에 안 되잖아. 달걀 껍데기가 떨어졌잖아. 달걀 껍데기가 떨어졌잖아. 이게 이제 마모가 되고 잘못돼 버리고 깨져버리면 불덩어리가 확 올라오고 된다. 이글이글 또 타오르다가 언젠가 또 이게 또 블랙홀이 되는 거야. 중성자성이 되고 블랙홀이 되고. 그럼 이제 이게 다 돼가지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다 때가 되면 또 다시 만들어지고 성주개공하는 겁니다. 근데 천체 물리학자나 이 소립자 물리학자들이 물리학을 열심히 연구하면서도 그 이데아를 잘 모르니까 이 광활한 우주는 그냥 한도 끝도 없는 부처의 몸과 마음이야.
그러니까 허공에서 이른바 말하면 거품이 일어나는 것처럼 일어났다가, 이게 지구도 거품이야. 우리 몸도 거품이지만 은하계 우주 자체 크게 보면 뭐라, 은하계 우주 자체도 뭐라 다 거품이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거품이야. 거품은 뭐라? 아까 우리가 조금 좀 우리보다 수명이 길지만 비누방울 같아. 비누방울. 그러니까 약불여차면 참 너무 멋있잖아. 이와 같은 도리가 아니라면, 이런 말입니다. 이와 같은 도리가 아니라면 절대로 따라가지 말아라. 불필수수라. 응? 반드시 모름지기 따라가지 말아라. 응? 영원한 것처럼 그렇게 영원한 제국이 없습니다. 영원한 미인이 있습니까? 아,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보면 그렇게 예쁘고 하던 그런 영화 배우나 보면 지금은 뭐라 나이가 들어 텔레비 나온 거 보면 완전히 찌그렁 방탱이가 돼가지고 말이야. 아유, 참. 그 범소유상이 개시허망이라. 범소유상 거기도 유야. 무릇 있는 바 모든 만상들은 개시허망이라. 모두가 다 이게 허망한 거라는 거예요. 신기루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물론 하여간에 살기 어렵고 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괴롭다 하더라도 두 가지야. 또 하나 견디면 이게 바로 뭐냐면 이 몸뚱아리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 허상 같은 걸 이기지 못해서 괴로워하거든. 계속 태어나는 거야 이놈의 게. 윤회라는 게. 여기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이른바 말하면 욕락이라고 말하잖아. I love you, jingle love you 하는 마음이 다시 또 뭔가 아니 이 여자는 내 여자야 하면서 이 남자는 내 남자이고 또 뱃속으로 파고 들어가거든. 이거 참 미치는 거다. 다 허망한데도 불구하고 용케 사람으로 난 모르겠지만 저 태백산 밑에 말이지 봉화 시커먼 마을에 김씨네 집 똥개 세 번째 딸로 들어오고 말이야. 이게 네 번째 아들로 들어오고 이게 아주 이게 웃기는 거지. 이게 전부 다 착각이라 착각. 그러니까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면서 이런 도리 따라 살아가야지 그 사람이 온전히 사는 거랍니다. 약불여차 이런 도리 따라 살아가지 않으면 얘는 골로 가는 거라 이겁니다. 불필수수라. 절대로 쓸데없는 짓 하지 말아라. 골로 가는 거다. 골로 가는 거다. 이런 얘기 이게 불필수가. 어?
너희들 말이야, 이거 이런 생각 안 하고 하면 이거 골로 가는 거다. 진짜 빙글빙글 돌다가 <laughs> 현기증 나는 거지. 옛날에 그 유명한 뉴욕 타임즈 칼럼 있었는데 워싱턴 merry-go-round, 워싱턴 merry-go-round가 맞지? <clears throat> merry-go-round가 뭔지 알아요? 회전목마. <clears throat> 어디 창경원, 옛날에 창경원인가? <laughs> 옛날 서울랜드가 어디 가면 그 놀이터 가면 말 타고 도는 거 있잖아. 윙을 merry-go-round, 회전목마. 그 타면 신나잖아, 그지? 우리가 이렇게 뺑뺑 도는 존재나 마찬가지라는 거야. 내려오면 또 허망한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살아가면서 정말 인생이라는 게 뭔가 부처님 말씀 여기 다 들어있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뭐라 있는 거야. 보이다가도 사라지는 것이고 물거품 같아. 비눗방울 같고. 그러니까 약불려차면 불필수순이라 너무 아름다운 얘기입니다. 이게 이와 같은 도리가 아니면 절대로 따라가지 말아라. 진짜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정말로 꼭 당부드리겠는데 어떤 분이라 하더라도 절망은 없다는 겁니다. 기껏해야 정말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죠? 기껏해야 죽기밖에 더 하겠어? 죽으면 또 사는 거니까. 아, 스님 죽으면 끝이 아니야. 아니야. 그렇다고 뭐 자살하라는 건 아니야. 절대로 분명한 사실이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 록펠러도 비슷한 얘기했지만 탁월한 인물들은요. 아우, 지난번에 어떤 정치인도 그런 얘기했다고 그래. 뭐라고 하니? 정치가 뭡니까? 물었더니 참는 겁니다. 참을 수 없는 걸 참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멋있는 얘기지. 중요한 건요. 인생은 뭔가 아니요. 중요한 겁니다. 이기는 사람이 남는 게 아니라 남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견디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견디는 힘! 그게 진짜 힘이에요. 절망은 없어요. 아프고 고통스러운 건 과거에 대한 나의 불민함의 뭔가 아니 중요한 거 있거든요. 꼭 명심하세요. 나에게 닥쳐오는 불행과 불운은 과거에 내가 잘못한 걸 씻어내는 정화제예요. 업장 소멸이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불운하다, 내가 불행하다, 어렵다. 과거에 내가 살아온 날들에 대한 불민함, 살아온 날들에 대한 어떤 그런 그 <clears throat> 불합리했던 그런 점들, 내가 부조리했던 점들을 뭔가 한번 청소해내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시라고. 아, 이제 청소가 다 됐으니까 어느 정도 됐으니까 또다시 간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백절불굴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병원에 있거나 감옥에 있거나 사업이 부도가 났거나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꼭 명심하실 게 뭐냐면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처님 말씀대로 <clears throat> 영원이라는 건 영원이란 말은 이른바 말하면 참무에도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뭐냐면 이른바 하품인, 중품인, 상품인 그래. <clears throat> 하품인은 뭔가 아니 억지로 참는 거야. 남편한테 달겨들었단 또 뭐라 싸대기 날아갈 것 같으니까 말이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억지로 참는 거, 이건 병납니다. 그렇게 억지로 참는 분들 기도를 많이 해야 돼. 중품인은 에휴, 내가 잘못했으니까 에이, 상대방과 내가 이제 서로 뭔가 아니게 뭔가 이렇게 내가 나의 잘못을 이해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뭔가 아니 남편이 막 야단치고 막 그러면 우리 남편의 임님이 얼마나 불편하실까, 목님이 얼마나 아프실까, 이렇게 상대방의 아픔까지도 내 아픔으로 뭔가 포용하는 사람을 그걸 상품이라고 합니다. 무생법인은 전혀 아프다 뭐다 이런 게 없는 겁니다. 그냥 유즉시무니까 무즉시무니까, 유즉시무요 무즉시유니까. 그럼 뭐죠? 모든 게 항상 즐거운 거예요. 흘러가는 물결 같은 거고 신기루 같은 거고 물거품 같은 거니까. 물론 당장 괴로울 때 쉽진 않을 겁니다만 정말 위대한 인간들은요, 왜 위대한가? 고통이 그 위대성을 키워준 겁니다. 고통의 아들이 탁월함이고 위대함입니다. 고통스럽지 않은 인간들, 고통의 능선을 넘어오지 않은 인간들이 절대로 뭔가 탁월성을 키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큰 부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 속에서도 웃으라고요. 아시겠죠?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유즉시무요 무즉시니라. 약불여차면 불필수순이라. 절대로 이와 같은 도리가 아니면 정말로 모름지기 따라가지 말아라. 멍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